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이차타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볼 차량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판매 가격 이천팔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로 자, 외관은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괜찮죠? 이큐 구백에 또 고질병까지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아주 깔끔하고 괜찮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플러그까지 교체하고요. 하체 소리도 전혀 나지 않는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어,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성능 볼게요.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음 있습니다. 렌트력 있고요. 자, 사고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과 미세누유 한 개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타이어 휠 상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엔진도 훌륭합니다. 네, 모든 수리를, 예, 완벽하게 지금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예, 차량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까지 다 되어 있는, 예, 고급 세단 차량입니다. 네, 조수석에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트렁크 넓게 빠졌습니다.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walk-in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차량 상태는 아주 괜찮습니다. 뒷열 디아이에스 양방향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어, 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블랙박스도 사 채널 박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주변 보기도 너무 괜찮은 차량이 되겠네요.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이천만 원대 플래그십 세단, 어, 찾아보기 쉽지 않지만, 예, 괜찮은 차량 이큐 구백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차량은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자, 판매 가격 이천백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로 된, 어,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성능 보겠습니다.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있습니다. 사고 없고요. 하지만 단순 수리 후드 프론트 쪽에, 예, 교환이 있습니다. 네, 실린더 헤드 가스켓에 누유가 있습니다. 아하, 네, 지금 비용이 좀 나갑니다. 이 차는, 어, 이 차는 여러분, 어, 스킵할게요. 이 차는, 어, 누유, 어, 실린더 조금 조금 가격이 수리 비용이 좀 나가기 때문에 이 차량은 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네, 판매 가격 이천칠십만 원이고요. 판매 가격 이천백칠십만 원이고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로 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신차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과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네요. 네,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하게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엔진도 깔끔합니다. 오토 홀드, 예, 파킹 보조, 드라이브 모드까지 되어 있고요. 네, 컵 홀더 되어 있습니다. 예, 조수석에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넓게 빠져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뒷열 디알씨 양방향 열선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예, 옵션들까지 되어 있는, 예, 멋진 차량이 되겠네요. 네, 메모리 시트로 되어 있는 일열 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상태 괜찮고요. 신차급으로 병적 관리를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백칠십만 원이 되겠네요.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판매가 이천이백칠십만 원이고요. 지금 상품화 진행 중인, 어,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아주 외관으로 깨끗하게 되었고요. 인터넷 짝 신품으로 갈았고 스마트 센서가 탑재된, 예, 차량이 되겠네요. 네, convenience도 되어 있고요. 자, 용도 변경 렌트력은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네요. 불량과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차량 컨디션 아주 훌륭하고요. 워크인 되어 있습니다. 지금 상품화 진행, 진행 중이니까요. 네, 저희 매장에 오셔서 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전화로 언제든지 저희 이차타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